난 탁주.
난 쪼꼬.
쪼꼬야, 한국인은 절대 아이고 못 깨는 맵이라는데.
어, 왜 한국인은 절대 못 깰까?
글쎄 모르겠는데 그래서 우리가 도전하러 왔다.
좋아.
한국인은 절대 못 깨고요. 이 맵은 아이고 정신건강에 해롭대.
와, 아이고.
노약자는 나가달래. 어.
어,
나는 약자가 아니니까 나가겠, 아, 안 나가겠다.
나도 출발.
이게 뭐한, 이게 뭐가 어렵다고 못 깬다는 거야?
고. 맞아.
이렇게 그냥 나, 아이고!
안 돼.
쪼꼬님 덕분에 모두가 사망했습니다.
어,
어, 범인은 이 안에 있다. 아이고! <laughs> 아, 위에 누구 때문에 어, 다 이렇게 쓰러지는지.
가가가가가가가. 표시가 되네.
아, 한 명이라도 실패하면 모두 다 쓰러지는 건가 봐.
그런 건가 봐, 오빠.
아, 그렇구나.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안 돼.
아, 저기 지온님 덕분에 이렇게 됐습니다.
어, 전, 저 가고 싶습니다.
어, 탁주는 고수인데 탁주는 이런 거에 걸리지 않죠. 짠. 어떠냐? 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저기 티제이님 덕분에 여기까지 와서 실패했네요.
님, 님, 저희 가고 싶습니다.
자, 괜찮아요. 이렇게 가다 보면 언젠가 모두 다 함께 클리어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이고.
저기 지호님? <laughs> 지호님?
님,
지호님 어디 있나요? 저 앞에 있나봐.
그런가 봐.
앞에서 실패해도 우리까지 다 실패하는구나.
어,
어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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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탁주 쪽, 어이구, 어이구, 조금 얼굴 밟아.
헛!
어, 저기 비제이님.
비제이님, 비제이님 어디 계신가요?
비제이님 어디 있나요? 비제이님 앞에 있나 보네. 앞에서 왜 이렇게 실패하는 거야?
앞에 어려운 게 있나?
그런가? 그러면 아이고, 아, 저기 비제이님 연속으로 실패하셨는데요.
안 돼! 비제이님. <laughs>
어, 어, 그러네.
어, 새로운 친구 왔다.
여기 지금 뒤에 있는 친구들이 네 명이고요. 앞에는 한 명이 있나 봐.
그런가 봐.
여기 방에, 아이고, 저기 티제이님, 티제이님 여기 방에 다섯 명까지 들어올 수 있더라고.
아이고. <laughs>
티제이님, 아, 이분이구나. 저기요, 티제이님 반갑습니다.
쪼꼬 먼저 갑니다.
<laughs> 탁주 뒤따라 갈게요. 쪼꼬야 실패하면 안 돼.
헛! 좋아.
좋아. 아, 자, 탁주 쪼꼬는 이렇게 이렇게 잘한, 아, 아, 저기 티제이님 뒤에서 또 걸리셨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비제이님. <laughs> 님,
티제이님 지켜보겠습니다. 지켜볼 거예요.
저희 먼저 갈게요.
자, 다시 도전합니다. 모두 힘을 합쳐서 가야 해요. 누군가 실패하기 전에 빨리 가야 되겠다. 그것도 방법인데?
어, 그러겠다.
누군가 실패하기 전에 도착하겠습니다.
어, 어, 아야, 안 돼, 나 여기까지 왔는데.
아이고, 아이고, 왔는데. 나도 여기까지 왔는데.
비제이님 어디 있나요?
님, 어디 있어요?
비제이님, 비제이님 앞에 있는 사람인가 봐. 아, 이번에 많이 갔는데.
그런가 봐. 나도.
이번에 많이 갔는데 아깝네. 이렇게, 이렇게. 어, 좋아. 이번, 아, 아, 저기 티제이님 단골이신데요.
아이고, 님.
저기 티제이님. 저기, 에, 반가워요.
바, 반갑습니다.
저기 저 조금만 갈게요. 저 일 단계만 <laughs> 통과하고 싶습니다.
저도요.
일 단계만이요. 많이 안 바랄게요. 일 단계만 통과해 볼게요.
어,
여기 친구들 안전하게. 자, 서로 서로 다투지 말고 싸우지 말고요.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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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오빠, 오빠, 왔어, 왔어. 어, 여기 뭐지?
어, 여기까지 왔다. 끔찍한 시간을 보내고 싶나. 어, 그 빨간색인 것 같은 느낌인데?
어디지? 그래? 그럼 빨간색.
가, 어, 어, 됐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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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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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친구들 빨리빨리 넘어와.
여기, 여기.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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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비제이님 덕분에 뒤에 다 온 친구 티제이님 못 왔는데요.
어, 야, 야, 야. 네, 네. 어,
<laughs> 아이고, 티제이님 아직도 저기 있어.
어, 어떡해.
어떡해, 다 왔는데. 어, 어, 우리 팬이래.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같이 열심히 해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기 티제이님? <laughs> 티제이님? 티제이님도 우리 아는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헛,
같이 잘 왔으면 좋겠다. 여기는 여기 안 걸리면 되네. 이렇게 가면, 오, 아사, 어떠냐?
헛! 안 돼!
닭줄을 따, 아, 저기 쪼꼬님?
<laughs>
<laughs> 쪼꼬님?
아, 네.
<laughs> 쪼꼬님 지켜보겠습니다.
네.
쪼꼬님 나 저기까지 갔는데.
사랑해주세요.
쪼꼬님 탁주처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요. 저기 비제이님 화이팅! 저기 저 세, 저기 피에이님도 힘내세요. 아, 아, 아.
아이고.
저기요?
<laughs>
<laughs> 저기요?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자, 쪼꼬님 먼저 가겠습니다.
저기 각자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탁주가 먼저 가면 안 될까요?
아니요, 쪼꼬님 먼저 가고 싶습니다.
탁주가 제일 잘하는 것 같은데. 아, 아, 자.
안 돼, 어.
여기 피에이님, 피에이님, <laughs> 피에이님.
<laughs>
자, 탁주가 갑니다.
쪼꼬 갑니다.
내가 여태까지 제일 멀리 갔거든.
쪼꼬. 안 돼!
아이고, 저기 쪼꼬님, 쪼꼬님 내가 먼저 간다 했잖아요.
<laughs>
쪼꼬님,
먼저 가고 싶었어요.
쪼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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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쪼꼬, 에이 쪼꼬, 에이 쪼꼬, 에이 쪼꼬, 에이 쪼꼬, 에이 쪼꼬.
아니, 아니, 먼저 가고 싶었다고. 먼저 가고 싶었다고.
<laughs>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요. 이 맵 되게 사람들끼리 싸우게 만드네.
그러네.
이, 여기까지는 이렇게 침착하게 오면 되고요.
오, 간다, 간다, 간다.
어, 친구들 잘 간다. 좋아.
간다, 간다.
그럼 탁주도 가야지. 탁주도 아차, 이렇게 오면 돼요. 쪼꼬, 어, 저희 비제이님, 비제이님 덕분에 어 그렇네요.
어. <laughs> 아하, 아하. 다시 왔어요.
어, 여기 갈 수 있을까?
쪼꼬 먼저 가겠어.
탁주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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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기 쪼꼬님, 쪼, 쪼, 쪼꼬님, 쪼꼬님 범인은 바로 이번에 너였다, 너였다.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다다다다다다. <laughs>
<laughs> 어, 쪼꼬야 그거 알아?
뭐?
나 여태까지 한 번도 안 걸린 거. 이게 바로 탁주 클래스지.
오. 걸리게 해줘야 되겠다.
어, 어, 한 번도 안 걸렸지만 아, 똑같이 못 가고 있습니다.
어, 그러네요.
아, 아, 아.
신난다.
<laughs> 이거 진짜 못 깰 것 같은 느낌인데?
아니야, 해보자.
근데 이거 한국인 아니라 외국인이어도 못 깰 것 같아요, 피에이님.
<laughs> 못 깰 것 같은데.
이거 외국인도 못 깰 것 같은데요. 어, 어. 아, 저 뒤에, 뒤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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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님?
아이고. 아, 나 뭐 갑자기 빨라졌어, 오빠.
뒤에 티제이님 아직도 저기 못 오고 있어. 여기 앞에서 자꾸, 아, 앞에서 자꾸 실패해가지고 뒤에 분이 못 오고 있네.
아, 아, 아. 그래서 우리도 아까 못 넘어왔었나 봐.
여기 나만 먼저 보내주면 안 될까요? 탁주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니야, 쪼꼬가 가, 같이 가야지, 쪼꼬랑.
쪼꼬랑 같이 가야 됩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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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피에이님.
아이고.
피에이 <laughs> 나는 통과했는데요.
야, 야.
이때다! 빨리 가야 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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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탁주는 성공할 것이다. 이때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쪼꼬야, 나는 꼭 성공을 하는 걸 보여줄게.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더 가면 나는 세이브 포인트 조금밖에 안 남았다.
안 돼!
아야야, 누구야? <laughs> 안돼, 세이브 포인트 코앞에 있었는데.
어,
아, 자, 아니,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서, 빨리 가서 할 수 있다. 탁주야, 탁주야. 아, 안돼, 비제이님.
안 돼! <laughs>
<laughs> 비제이님, 저, 저 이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비제이님 보이지도 않는데.
조금만, 조금만요.
안 돼.
아, 아로님, 아로님, 조금만요.
양, 나 하고 싶어요.
저, 저 여기, 저 여기 코앞에서 지금 놓친 게 지금 코앞에서 놓친 게 두 번이거든요. 아자! 아, 제발요! <laughs> 제발요! 어, 저기, 아니야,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조금만요. 조금만 참아주세요. 조금만 참아주세요. 아유, 안 돼. 쪼꼬야. <laughs> 쪼꼬야. <laughs> 쪼꼬까지 나를 방해하다니. 쪼꼬야, 우리 이러지 말자.
아, 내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나 거의 다 갔단 말이야. 아이, 아이, 저기요.
어,
이제 막 울게 되는데?
안 돼.
제발요. 십 초만 주세요. 십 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와! 어, 쪼꼬 왜 안 쓰러졌지? 이렇게 가서 달려간다!
달려오세요!
어?
오빠 여기 빨리 밟아봐.
됐다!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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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쪼꼬야, 우린 여기까지인가 봐.
그런가 봐.
더 하면 정신건강에 안 좋을 것 같아.
<laughs>
<laughs> 그래도 친구들은 다 성공했으면 좋겠다.
맞아.
친구들의 성공을 응원한다면 좋아요 알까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그럼 쪼꼬야, 다음에 우리 다시 꼭 도전해보자.
어.
좋아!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에는 또 어떤 도전에 응할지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